갑자기 미세먼지 수치가 올라가요. 고객님, 혹시 창문을 열고 개방된 공간에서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? 공기청정기는 일정한 밀폐된 공간 내에 미세먼지를 정화시키는 제품입니다. 개방된 공간에서 제품을 지속 사용할 경우 먼지 수치 및 종합 청정도에 잦은 변동이 발생하게 되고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먼지의 양도 증가하여 필터의 수명을 짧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. 창문을 닫고 사용해 주시고 두세 시간에 한 번 제품을 끄고 자연 환기해 주세요. 창문을 닫고 밀폐된 공간에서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데 먼지 수치가 갑자기 변경되나요? 이러한 경우는 다음과 같은 원인에 의하여 일어나는 현상입니다. 공기는 대류 현상, 즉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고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실내 공기가 대류 현상에 의해 이동할 때 분포되어 있던 먼지도 함께 이동을 하게 되면서 센서에 반응하게 되어 갑자기 먼지 수치가 올라가거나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일시적으로 올라갔다가 낮아지는 현상은 제품 이상은 아니므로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 센서마다 오차가 있을 수 있으며 떠다니는 먼지의 양, 먼지의 농도 차이가 있으므로 여러 제품을 같은 장소에 설치하더라도 수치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겨울철 제품 주변에 가습기를 함께 사용하시나요? 퓨리케어 공기청정기에 적용된 먼지 센서는 가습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물 분자를 먼지 입자로 인식합니다. 가습기와 함께 사용을 원하실 경우 공기청정기로부터 일정 거리를 유지하여 사용을 권장합니다. PM1.0 센서는 미세먼지 및 큰 먼지의 오염도를 감지하는 장치이므로 정기적으로 렌즈를 청소해야 합니다. 센서 커버를 열어 면봉에 약간의 물을 묻혀 렌즈를 닦은 후 마른 면봉으로 수분을 닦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